안녕하세요. 도리쇼핑의 도리입니다. 처음 시작부터 뭘 본 거지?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미 충분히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현재 워드프레스나 티스토리 컨텐츠 제작은 GPT를 이용한 자동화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워드프레스 애드센스로 돈 버는 게 불가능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큰 마음 먹고 시작하시는 입장에서 이미 성공하신 분들과 여러분의 시작점이 다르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프로그램은 제가 워드프레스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직접 제작한 프로그램이고 오로지 저 한 명만을 위해 만들었습니다. 세종대왕이란 키워드로 주제와 소주제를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헤딩 요소를 포함시켜 주제의 계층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컨텐츠 전체 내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GPT API를 이용하여 컨텐츠를 만들기 때문에 GPT 서버 상태에 따라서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컨텐츠를 만드는 동안 제가 이 영상을 올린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유튜브를 이용한 쿠팡 파트너스 제휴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채널 외에도 많은 일반 웹페이지, 워드프레스, 티스토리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아직 워드프레스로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저는 블로그를 개설한 지 채 한 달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워드프레스 강사들이 흔히 말하는 구글 SEO, 샌드박스 기간 때문인지 아직 하루 30에서 40명의 방문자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3주간 200개의 포스팅을 했고 반 자동화를 통해 5분에서 10분 내에 포스팅이 가능해졌습니다. 본격적으로 말씀드리면 워드프레스는 누구에게나 기회가 있고 아직 블루오션이지만 시작점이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미 많은 고수분들은 하루에 수십 수백 개의 포스팅이 가능한 상황이고 글을 검수하지 않고 완전 자동화를 하면 무한으로 발행도 가능합니다. 이래서 이 시간에 걸쳐 정말 질 높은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몇 개 안 되는 질 높은 게시물로 이미 많이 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다만 이제 시작하신 분들 입장에서 본인이 그런 사람들보다 손해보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 과연 6개월 동안 하루 방문자 1에서 3명 들어오는 걸 보면서 초심을 잃지 않을 수 있을까 걱정됩니다. 또한 GPT를 이용한 컨텐츠 제작 프로그램을 파는 업체들도 많이 생겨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워드프레스를 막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이런 프로그램을 큰돈 사서 쓰지 마시고 워드프레스를 시작할지 말지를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미지는 픽사베이 같은 무료 이미지 사이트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완성된 글을 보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너무 부정적인 이야기만 했는데 워드프레스는 절대 큰돈 들여서 하지 마시고 이런 프로그램이랑 경쟁해야 할 수 있다 정도로 봐주시고 절대 강사들한테 돈 주고 하지 마세요. 최근 워드프레스 이슈 유튜버분의 무료 강의 영상 정도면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